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나입니다. 오늘은 일월 삼일인데요. 오늘 제가 있는 곳은 뒤에 있는 우리 <laughs> 친한 언니네 센터예요. 이프네짐이라는 센터인데, 사실 오늘, 어, 원래 같으면 이 점 오 단계가 끝나서 영업을 해야 되지만 또 언니 몇 주 연장됐죠?
이 주.
어, 이 주 연장이 또 돼버렸어요. 그래서 원래 언니랑 약속했던 게 일월 청소를 하기로 했었는데 오픈 준비를 위해서 그냥 이렇게 또 이 주 연장이 되어서 어쩔 수 없이 센터 중간 점검이라고 하죠. <laughs> 어, 그리고 언니한테는 며칠 전에 언니가 급하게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그 뭐지?
눈물이 나네요.
그 배너를 누가 망가뜨렸다고 빨리 그 상황 설명해주세요, 언니.
그러니까 뭐 나와본데 배너를 아예 걸지 말라고 그 고리 쪽을 갈기갈기 찢어놨거든요.
음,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니, 안 그래도 지금 휴가 난 지 한 달이 넘었는데
이거 이쪽을 아예 다 찢어놨어.
이렇게. 근데 언니가 지금 이 이프네짐을 한 지 몇 년이 됐죠?
이제 이 년 넘었지?
근데 이 년 동안 우리 건물 안에서 이렇게 홍보를 했던 배너가 한 번도 찢어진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죠?
그치. 한 번도 없었지.
어. 근데 휴관을 하고, 휴관을 했는데 하러 왔다가 이걸 발견한 거야.
누가 봐도 근데 이거 같은 업종이라 그러던데.
누가 봐도 이건 같은 업종이라고? 같은 업종도 쉬고 있을 텐데 이 년 동안 아무 일도 없었는데 이렇게 배너를 찢어놔서 배너 제작하는데, 하나 제작하는데 얼마 정도 들죠?
음. 하나 제작하는데 칠만 원?
칠만 원 정도. 네, 코로나 휴관 때 이렇게 누군가 찢어가서 지금 이렇게 배너는 사용하지 못하고 여기다 뒀어요. 진짜 어이없다.
우리 건물은 우리 배너만 이래.
그니까 다른 배너들도 많은데 다른 배너들은 괜찮은데 언니네 배너만 저렇게 찢어놓은 거잖아.
응, 그치. 아무래도 이제 휴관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해를 못하겠어. 그래서 언니가 이게 지금 몇, 한 삼, 사 일 전인데 그때는 언니가 막 화나가지고 으 막 이랬는데 지금은 그냥 체념했어.
어, 체념.
체념했어.
다시 제작해야지.
응. 오늘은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화이팅!
화이팅!
이것도 사고 청소용품 좀 구경합시다. 또 뭐 필요한가? 일단 유리를 열심히 닦아야 되겠네.
정전기 샴푸 넣고.
유리 닦기랑. 지금 센터가 너무 추워요. 근데 틀 수 없어요. <laughs> 틀면 손해야. 청소하다 보면 따뜻해지겠지. 청소기를 돌리고 이렇게. 저기 선반도 다 닦을 예정이고 러닝머신도 닦아야 돼요. 언니가 바닥을 청소해주세요. 오늘 소독도 다 할 예정입니다. 나 운동을 안 한 지 되게 오래됐는데 살이 진짜 많이 쪘어요. 원래 오늘부터 다이어트 하기로 했는데 어떻게 헬스장이 안 열었는데 못하지? 그지?
응.
<laughs>
어제도 밥 많이 먹었어.
밥 많이 먹었어? 나도.
어.
일단 오늘은 청소로 살을 좀 빼보도록 할게요. 닦고 있고요. 오, 속 시원해. 오, 속 시원해.
휴.
오, 진짜 계속 시원해. 어떡해. 오. 저는 이제 여기를, 여기, 여기, 여러분.
해봅시다.
여기를 닦을 거예요. 근데 이게 욕실이 너무 많아요.
아, 추워.
어, 저희가 보일러를 못 틀어서 지금 너무 추워요.
숨이 얼겠어.
음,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대표님은 저 거울 닦고, 우리 혜연이도 제가 에스오에스를 했어요. 너무 힘들어서 <laughs> 청소 좀 도와달라고 해서 왔습니다.
자다가 끌려옴.
요거를 이렇게 깨끗하게 물때를 청소할 겁니다. 근데 언제 오픈할진 몰라요. 너무 슬퍼요. 그죠?
아, 그러니까요.
더 연장되면 어떡하냐. 진짜. 나 너무 운동하고 싶어.
빨리 국민청원해, 국민청원.
맞아. 여러분, 국민청원 지금 하고 있거든요?
국민청원에.
헬스장 형평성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그니까. 아, 답답합니다.